안녕하십니까. 사 점 사 점 일 점 일의 발표를 맡은 김경용입니다. 이번 파트는 제트피에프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장에 보시겠습니다. 제트피에프는 총 다섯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단계 영역 생성, 이 단계 class map을 사용한 트래픽 식별, 삼 단계 정책 map을 사용한 동작 정의, 사 단계 영역의 쌍을 설정하고 정책에 일치시킴, 오 단계 적절한 인터페이스의 영역을 할당하는 내용입니다. 만약 이 내용을 그대로 이해가 가지 않는다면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안을 만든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일 단계! 일단 A군과 B군이라는 대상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각각의 대상에 이름을 붙여줍니다. 이 단계! 이 A군과 B군에게 적용되는 법안을 만들려면 일단 어떤 규칙이 필요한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이를 설정해줍니다. 삼 단계! 규칙 그대로를 이름으로 쓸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 법안이 공통된 양식의 편지 전달하기 라는 이름의 법안은 없습니다. 이를 위해 편지 양식 통일안이라는 이름을 가진 법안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법안을 만드는 이름이 policy map입니다. 그리고 그 법안 안에 이 단계에서 만들었던 규칙을 넣습니다. 사 단계입니다. 이제 법안이 만들어졌으니 이 법안을 실질적으로 적용할 대상을 묶어줍니다. 예를 들면 편지를 쓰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그룹이 되겠습니다. 출발점에 A군, 도착점에 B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오 단계. 저희는 지금까지 A군과 B군이라고 지칭했지만 실질적으로 A군과 B군이 누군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각 포트 인터페이스에 A군과 B군을 설정해줍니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오 단계를 보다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각 단계에 나오는 이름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 단계입니다. 현재 단계에서는 앞으로 사용할 영역의 이름을 지정해주는 단계입니다. 본 예제에서는 public과 private 이 두 가지 이름으로 지정했습니다. 다음은 이 단계입니다. 여기서는 class map의 이름을 만드는데 이 class map이 어떤 조건을 충족하는지를 설정합니다. 이 위에 있는 것이 구성 모드로 들어가기 위한 명령어이고 요 아래에 있는 것이 명령어가 조건을 설정하기 위한 명령어입니다. 다음 장에 예를 보시겠습니다.
현재 이 단계에서 HTTP traffic 이라는 이름으로 match any, HTTP, HTTPS, DNS 이 세 가지 중 하나만 일치하면 통과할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 삼 단계입니다. 삼 단계에서는 policy map을 구성하는 단계입니다. 명령어는 보시는 바와 같으며 정책의 이름을 구성하고 아까 이 단계에서 만들었던 class map의 정책을 적용시켜줍니다. 밑에 보시면은 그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이 단계에 만들었던 HTTP traffic이 class 타입의 inspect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사 단계입니다. 사 단계입니다. 먼저 쌍이 된 존의 이름을 구성하고 일 단계에서 설정했던 영역을 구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삼 단계에서 구성했던 policy map을 적용시킵니다. 현재 밑에 예제를 보시면은 이 pair의 이름을 private pub, 그리고 source의 private, destination의 public을 구성하고 마지막에 policy map으로 저희가 아까 구성했던 이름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오 단계입니다. 마지막 오 단계에서는 이렇게 쌍으로 묶여진 영역을 적용시킵니다. 각 포트의 인터페이스에 zone member security 영역명을 적으시면 됩니다. 현재 예제를 보시면은 gigabit 제로제로의 private, serial 제로제로제로의 public이 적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Zone Based Policy Firewall 제트피에프의 설정 방법이었습니다. 구성이 제대로 되었는가를 확인하는 명령어는 보시는 바와 같으니 필요하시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제 Packet Tracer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챕터 사의 사 점 사 점 일 점 일의 패킷 실습에서는 기존의 에이씨엘만을 이용한 보안 구성이 아닌 제트피에프를 사용하여 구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제트피에프는 간단하게 말하여 Zone Pair Firewall의 약자로 보안에 따른 영역을 나누어 해당되는 정책을 만들고 그 정책을 에이씨엘에 구성하여 좀 더 효과적으로 방화벽을 구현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이번 패킷의 주된 실습 내용입니다. 파트 일입니다. 지시서를 보시면 파트 일은 기본 네트워크 연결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스텝 일에서는 피씨에이의 명령 프롬프트에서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삼 점 삼의 피씨씨로 ping을 사용하여 연결을 확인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피씨에이의 프롬프트 모드에서 ping을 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텝 이에서는 피씨씨에서 에스에스에이치를 활용하여 알투에 접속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username과 비밀번호는 지시서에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스에스에이치로 접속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텝 쓰리에서는 피씨씨에서 피씨에이의 서버에 웹 브라우저로 접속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topology 구성에 대한 연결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파트 이에서는 알쓰리의 방화벽 영역, 즉 존을 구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방화벽은 내부망을 외부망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지기 때문에 제트피에프는 영역을 나누어 영역에 맞는 에이씨엘 정책을 세워 효율적으로 보호합니다. 여기서 내부망을 in zone, 외부망을 out zone으로 구분합니다. 스텝 원을 보시면 영역을 나누기에 앞서 security 패키지를 활성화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알쓰리의 Enable 모드에서 Show version을 쳐서 패키지 라이센스 정보를 확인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security technology에 대한 정보가 없습니다. 따라서 security 패키지를 활성화하도록 하겠습니다. License boot module C 천구백 technology package security 명령을 사용하여 시스코에서 제공하는 보안 기술 패키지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명령을 칠 경우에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Yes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구성 모드에서 end 명령으로 enable 모드로 나온 후에 copy running config start config 명령을 사용하여 해당 설정을 저장해주고 reload를 쳐주시면은 재부팅이 됩니다. 그 다음 다시 show version을 들어가 주면은 다음과 같이 패키지가 새로 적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영역을 구성해야 됩니다. topology 보시면은 알쓰리를 기준으로 오른쪽을 in, in zone, 왼쪽을 out zone 이라고 해주겠습니다. 일단은 그 두 존을 설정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두 영역이 만들어집니다. 다음 파트 쓰리입니다. 파트 쓰리에서는 class map 명령어를 사용하여 트래픽을 식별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원에서는 내부 트래픽을 정의하는 에이씨엘을 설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확장 에이씨엘 백일을 사용하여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삼 점 영 네트워크의 모든 아이피 프로토콜을 대상으로 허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삼 점 영의 소스 네트워크에서 아이피 프로토콜을 사용하여 나오는 모든 네, 트래픽을 허용하는 에이씨엘을 작성하였습니다. 스텝 투에서는 내부 트래픽 에이씨엘을 참조하는 class map을 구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Class map은 해당 영역에서 실시될 보안 방식을 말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 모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class map type inspect match all in net class map 이라는 명령어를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명령어는 class map의 이름이 in net class map이라는 것이고 inspect match all은 class map에 포함된 검사 목록이 모두 충족해야 통과시킨다는 의미입니다. 다음은 class map의 검사 항목으로 에이씨엘 백일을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class map에 에이씨엘 백일이 들어있으며 에이씨엘 백일에 대한 것을 충족해야 허용된다 라는 의미입니다. 파트 포에서는 방화벽 정책을 구성하겠습니다. 스텝 원에서는 일치하는 트래픽에 대해 수행할 작업을 결정하는 정책 map을 만들고 정책의 이름은 in to out pmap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 class map을 등록하는 작업입니다.
이렇게 구성하면은 아까 위에 이 부분에서 로그 메시지가 뜨며 정책이 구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간단히 위의 명령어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in to out pmap 이란 정책은 in net class map, 즉 class map에 들어있던 보안 항목이 아까 얘기했던 에이씨엘 백일 번이 되겠습니다. 보안 항목이 다 일치하면 검사하겠다는 정책입니다. 여기서 inspect 명령어는 상태 기반 트래픽 명령어를 제거하는 것으로 티씨피와 유디피에 대한 세션 정보를 유지하고 return traffic을 허용한다는 것입니다. 파트 오를 보시겠습니다. 파트 오에서는 방화벽 정책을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스텝 일에서는 한 쌍의 구역을 만듭니다. Zone pair security 명령어를 사용하여 in to out z pair라는 영역쌍을 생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구성해 보겠습니다. 구성 모드에서 구성 모드에서 zone pair security in to out z pair source in zone destination out zone 명령어를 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출발지의 영역과 목적지의 영역, 즉 내부와 외부의 영역을 in to out z pair라는 이름의 한 쌍으로 구성이 됩니다. 스텝 이에서는 zone pair에 대해서 구성했던 정책을 적용시키는 단계입니다. 사용 방법은 적혀있는 대로 영역 구성 모드에서 service policy type inspect in to out pmap 명령어를 치시면 되겠습니다.
Zone pair에 대한 in to out pmap이란 정책이 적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저, 적용했던 in zone과 out zone이 어디가 내부이고 어디가 외부인지를 지정해 줘야 됩니다. 현재 구성 모드로 나왔는데 화면을 보시면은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이 serial 포트고 이 부분이 기가비트 포트인데, 따라서 기가비트 원에다가 zone member security in zone을 설정해주고 serial 포트에다가 out zone이라고 설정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기가비트 인터페이스 쪽이 내부로 설정이 되고 serial 인터페이스 쪽이 외부 영역으로 적용되어 보안 정책이 설정되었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딱 백 퍼센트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파트 육과 파트 칠은 제트피에프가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부분입니다. 파트 육에서는 피씨씨에서 피씨에이로 ping 테스트와 에스에스에이치 접속을 하고 알쓰리에서 show policy map type inspect zone pair season 명령을 쳐서 확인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먼저 피씨씨의 프롬프트 모드에서 ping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에이씨엘 백일은 아이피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삼 점 영의 네트워크에서 출발하면 모든 트래픽을 허용한다고 했으니 연결되는 것이 맞습니다. 반대로 피씨에이에서 피씨씨로 ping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 모드에서 ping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삼 점 삼을 치면 연결이 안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에스에이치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스에이치 마이너스 엘 admin 십 점 이 점 이 점 이를 치고 비밀번호 치면 마찬가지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피씨에이의 웹, 웹페이지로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으로 피씨에이의 웹브라우저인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 점 삼에 접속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제트피에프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